부모 자녀 관계가 어떻게 스스로 공부하는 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제가 스카이캐슬 드라마를 소재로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 처음 제가 강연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스카이캐슬 사례를 통해서 부모 자녀 관계가 혼자 스스로 공부하는 힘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제가 좀 이야기를 드리는데, 요 이야기를 약간 이론적 틀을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자기 결정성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일을 스스로 하고 또 즐겁게 하는 데 있어서 내가 결정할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저희 분야에서 상당히 중요한 동기, 자기 주도 학습 이론으로 알려져 있는 것인데, 이 스스로 어떤 일을 하는 사람들, 또 그 일을 즐겁게 하는 사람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 심적 욕구가 긍정적으로 충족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 기본적인 욕구들이 잘 충족돼야지만 하는 일이 즐겁고 하는 일을 스스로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세 가지가 뭐냐? 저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자율성, 관계성, 유능감이에요. 외부적 압력 없이 내가 일을 잘 스스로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그런 상황에 나 있다. 그 욕구가 잘 충족되고 있다라는 그 생각을 개인이 가지고 있어야지만 스스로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또 타인과의 안정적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을 때 비로소 즐겁고 하는 일이 또 스스로 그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내 스스로가 내가 유능한 존재다. 나도 능력 있는 사람이다. 하면 할 수 있다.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을 때 그런 욕구가 주변 그 여러 가지 그 환경을 통해서 충족될 때 스스로 즐겁게 일을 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 이런 자율성, 관계성, 유능감을 우리 아이들이 충족함에 있어서 부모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아이들이 자율성에 대한 욕구를 충족하는 것, 안정적인 관계성에 대한 욕구를 충족하는 것, 내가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욕구를 충족함에 있어서 부모님이 갖고 있는 생각, 부모님의 역할, 부모님하고 자녀의 관계, 이것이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겁니다.
요 세 가지 요소들을 제가 그 스카이캐슬의 세 가족 사례를 가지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 사례가 영재 가족이에요. 잘 아시겠죠? 우리 그 스카이캐슬 앞부분에 나오죠. 그 앞부분에 일단은 되게 선망의 그 가족으로 나오고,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 아주 비극적인 가족으로 드라마 내용들이 전개가 되는데, 이 영재 가족들 보시면 영재가 갖고 있는 세 가지 심리적 욕구의 특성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율성과 관련해서 우리 영재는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느냐? 저는 통제된 자율성이다. 뭐 다 드라마에서 보시면 알겠지만은 영재의 의견은 중요하지 않아요. 부모님이 갖고 있는 생각, 또 사회적 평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죠. 오로지 아이 의대에 진학시키겠다. 아빠는 병원의 병원장인데 네가 의대 가장 좋은 대학에 의대 가지 못하면 안 된다. 완벽하게 아이를 통제하죠. 그리고 관계성도 보면 억압적 관계, 성적이 안 나오면 어떻습니까? 부모가 폭력을 아이에게 행사를 하죠. 관계성 자체가 안정적 관계성이 아니에요. 억압하는 거예요. 아이의 생각을 없애고 아이의 학업에 방해되는 요소를 다 없애버리고 사회적 관계도 다 끊어버리고. 드라마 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또 아이의 유능감의 특징을 보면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유능감은 어디서 나오냐? 오로지 부모에게 복수할 수 있다. 복수해야겠다. 부모 보란 듯이 내가 의대에 합격해서 딱 떨치고 떠나버리겠다. 이 영재가 갖고 있는 유능감의 특징은 아주 부정적인 복수의 유능감이다. 그래서 저는 영재와 같은 학습 유형을 뭐라고 하냐면 나중에 두고 보자. 리벤저스 학습자라고 한다. 이게 특히 이제 외부적 압력에 의해서 그냥 끌려다니면서 공부하는 아이들. 스스로 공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막 지시하니까 스스로 공부하는 건 아니죠, 사실은. 보이지 않는 그런 그 외부적 압력들이 계속 그 아이를 억누르고 있고, 그 외부적 압력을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또 벗어나려고 해서는 계속 자기에게 부정적인 결과가 주어지기 때문에 그걸 회피하기 위해서, 처벌을 회피하기 위해서 스스로 공부하는 것처럼 보일 뿐인 거죠. 이런 경우는 있어서는 안 되겠죠. 두 번째가 또 우리 또 드라마의 핵심 인물이죠. 우리 예서. 예서 가족들 보면 다 상당히 특징적이죠. 우리 학력고사 1등, 우리 아빠, 그다음에 약간 학력 컴플렉스가 있는 엄마 사이에서 계속 만들어져가는 우리 예서를 볼 수가 있는데, 이 예서도 보면 자율성이라는 게 없어요. 사실은 다 만들어진 틀 내에서의 자율성이에요. 코디가 모든 걸 짜주고 그 짜주면 그 안에서 자기가 스스로 그것들을 실행하는 제한된 자율성을 그 특징으로 얘기할 수 있죠. 관계성도 억압하거나 폭력을 사용하는 것 사용하지는 않지만은 기본적으로는 수단적 관계성이다. 즉, 네가 공부 잘하면 내가 잘해주고 공부 못하면 부모 자녀 관계가 아니야. 약간은 성적의 좋고 나쁨에 따라서 조건적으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결정되는 그런 사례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다음에 유능감도 어떠냐? 이 경쟁의 유능감이에요. 내가 뭔가 하나하나 성취해가면서 내가 능력이 있다, 노력하면 뭔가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잠재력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유능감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굴 이기면 내가 유능한 거지, 지면은 유능하지 않은 거예요. 아까 제가 이런 생각 가지면 안 된다고 했죠. 여기도 아시겠지만은 해나 꼭 이기겠다. 그 욕망으로 여러 가지 이제 증오심도 갖게 되고 부정적인 행동도 하게 되는데 이 경쟁을 통한 유능감이 예수의 특징이다. 이건 오래 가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그 예수의 학습 유형은 하라는 대로 짜여진 틀 안에서만 움직이는, 그 안에서만 자율적으로 뭔가 하는 것처럼 보이는 꼭두각시 로봇형 학습자라고 할 수 있다. 사실 겉으로 보기에는 막 열심히 좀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다는 얘기예요, 사실. 마지막으로 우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우주의 경우에는 자율성 측면에서 진짜 책임의 자율성이에요. 되게 중요한 자율성입니다. 아이가 이제 아주 불미스러운 일로 인해서 잠시 학교를 떠났다 다시 들어오게 되죠. 아이가 자퇴를 결심하는 그런 에피소드가 드라마상에 나타나는데 이때도 부모들이 어때요? 네가 책임지고 네 스스로 삶을 만들어가는 게 더 중요해. 지지해 줍니다. 자기가 책임을 지는 자율성을 갖는 거죠. 또 관계성 측면에서 뭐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를 지지해 주는 거예요. 무조건적 관계성이라고 저는 하는데 지지적 관계성 또는 무조건적 관계성들을 부모가 보여줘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 관계도 그렇고 다른 학생들하고의 관계도 상당히 긍정적인 모습으로 드러나죠. 또 유능감도 뭡니까? 자기 스스로 뭔가를 성취해가는 내 노력을 통해서 뭔가 더 나은 결과를 얻는 그러한 경험을 통해서 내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유능감의 모습들을 우주가 보여준 사례가 아닌가. 따라서 우주의 학습 유형은 저는 그냥 아까 제가 소크라테스 얘기를 좀 했는데 자기 스스로를 알고 자기가 책임지는, 계속 끊임없이 자기에게 도전하는 소크라테스 유형의 학습자다. 그래서 스스로 공부하는 그러한 힘을 보여주는 학습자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자녀의 스스로 공부하는 동기, 학습의 힘을 촉진을 우리 부모님들이 해주셔야 됩니다. 자율성, 관계성, 유능감 측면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절대 자녀의 대리전을 부모가 치러서는 안 된다. 즉 자율성을 보장해줘야 돼요. 부모하고 자녀는 같은 게 아니에요. 스스로가 아이가 고민하고 자기가 선택할 수 있게 지지해줘야 한다. 지켜봐줘야 한다. 두 번째, 관계성 측면에서 부모의 어떤 욕구를 들어주면 좋은 자녀, 그렇지 않으면 나쁜 자녀의 관계를 갖고 있지 않느냐에 대해서 반성해 볼 필요가 있어요. 도구적 관계, 조건적 관계보다는 무조건적 관계. 우리 아이가 있는 그대로 소중한 아이고 또 자기의 노력을 통해서 성장해 갈 수 있는 아이다로 믿어주는 것, 지지해주는 것, 이런 관계성을 우리 아이들이 가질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 세 번째는 유능감 관계, 경쟁보다는 스스로 작은 성취를 통해서 나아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확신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도와줘야 한다. 경쟁에서 이기는 것이 능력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절대. 내가 얼마만큼 자율성, 관계성, 유능감 측면에서 우리 아이들을 지지해줬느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거의 마쳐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제가 마치는 말로 준비한 거는 그 아인슈타인의 어머니 이야기입니다. 이 아인슈타인이 어렸을 때부터 다른 아이하고 달랐다는 건 다 아실 거예요. 글도 늦게 깨쳤고 또 하는 행동도 많이 다른 아이하고 달랐다고 하죠. 지금 뭐 우리가 진단을 한다면 아인슈타인이 읽기장애, 그다음에 주의집중 과잉행동장애, ADHD 였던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이 아인슈타인이 많은 특이한 행동들을 했는데 이 특이한 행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 아인슈타인이 갖고 있는 재능, 잠재성, 있는 그대로의 그 특징들을 받아주고 아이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준 분이 있어요. 바로 어머니 파울린이에요. 에피소드가 있죠. 이 아이가 너무 특이하니까 학교에서 또 좀 남들하고 달랐을 거 아닙니까? 선생님이 가정통신문에 이제 아이의 행동 발달 특성에 대해서 적어서 보내는데 너무 부정적인 얘기를 쓴 거예요. 아이가 뭐가 될지 모르겠다. 너무 학교에 부적응한다. 딴짓을 너무 많이 한다. 아이가 얼마나 마음의 상처를 받았겠어요. 그 가정통신문을 보고 어머니가 아인슈타인한테 그랬대요. 너는 남하고 다르다. 다르기 때문에 너다. 응? 갇혀질 필요가 없다. 응? 소중한 너이기 때문에 네가 갖고 있는 생각, 네가 갖고 있는 행동, 이런 것들을 있는 그대로 자기 자신이 나타내고 그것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 되게 중요하다. 마음의 위로를 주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또 한 가지 에피소드 더 말씀드릴게요. 아이들하고 이제 다른 가족들하고 아이들 다 해서 어디 놀러를 갔대요. 어떤 뭐 야외에 놀러 갔는데, 보통 이제 저희가 놀러 가면 가족들끼리 놀러 가면 부모님들은 이렇게 같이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고 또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같이 모여서 놀이를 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였나요. 근데 아인슈타인이 다른 친구들하고 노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개천에 앉아가지고 흘러가는 물을 이렇게 그냥 계속 보고 있었나 봅니다. 그 모습을 보고 그 다른 가족의 어머니가 파울리네한테 와가지고 아인슈타인이 좀 이상하다고, 지금 애가 하는 행동이 좀 이상해. 친구들하고 가서 놀아야 되는데 물 흘러가는 것을 저렇게 오랫동안 지켜보고 있는데 좀 신경을 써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어머니에게 했다고 해요. 이 이야기를 여기 지금 강연에 참여하고 계신 어머님, 아버님들이 들으셨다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파울리네의 행동은 남들하고 달랐습니다. 뭐라고 그 부모님한테 얘기했냐? 우리 아이는 달라요. 남하고 달라요. 우리 아이는 뭘 좋아하느냐? 관찰을 좋아해요. 지금 물의 흐름에 따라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관찰하고 있는 거예요. 절대 방해하지 마세요. 그렇게 얘기했대요. 우리 아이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지지해줬던 어머니가 있었기에 아인슈타인이 있었던 겁니다. 아인슈타인의 아버지는 아주 FM이에요. 이 아버지가 아인슈타인을 키웠다면, 아인슈타인이 자라나는 과정에 계속해서 개입했다면 아인슈타인은 지금 존재하지 않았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아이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성장할 수 있도록 계속 지지해주고 어떤 어려움이건 같이 해주는 그런 부모가 있을 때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신뢰, 안정감을 갖게 되고 내가 해야 될 일들에 대한 책임감들을 키워나갈 수 있는 심리적인 환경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거죠.